오자다리네.
이거. 왼쪽 다리가 심해. 좀 짧아요.
왼쪽 다리가 심하다고?
예.
그럼
무릎팍을 저 이렇게 걸음 위에 전다고 이렇게.
가만, 가만, 거기 있어봐요.
왼쪽 다리 저.
아니, 그 위에 올라가 봐요. 위로.
아우, 쉬, 아우, 쉬어.
서가지고 이렇게 힘든 거구나.
예, 막 시큰시큰해, 요리가.
허리를 수술했다고?
예.
허리를,
허리 수술하고 다리가 많이 좋아진 거예요. 그것도 서도 앉도 못했어. 내가 식물인간이었다니까.
그래서 지금 뭘 수술한다 그러는 거예요? 다리를?
왼쪽 다리 이걸 지금도 걸으면 터져 나갈래 두 개가 다. 근데 오른쪽보다 이게 더 심해.
왼쪽 다리가?
예, 이거 항상 있나 이걸 딛고 있나가지고 붙었다는 거예요.
이제 앉아봐요.
의사가 그랬는데 붙었다는 거예요. 너무 심각하다는 거예요. 여기 그게 협착증 저기 뭐 관절에.
자,
짧아 다리가. 의사도 짧다.
그 어떻게 앉으면 무릎이 붙네? 앉아서는?
아, 다 부어요. 서도 붙고 다 붙어. 근데 이상하게 전나니까 절고 아 이게 다 붙지. 근데 그래도 딱 서서 보면 오다리 앞으로 봐야지. 앞으로 보면 많이.
서서는 왜 안 붙어?
예?
서서는 왜 안 붙어?
서서?
서서 다리가 왜 무릎이 안 붙냐고.
그러니까 이상하지. 이게 벌어진 거지 옆으로.
앉으면 붙는데.
그렇지. 앉으면 이렇게 붙지. 이렇게 붙지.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넘어진 거예요. 걷다 보니 허리가 아파서 막 걷다 보니 용수가 하던 게. 그것도 전체 어릴 때부터 무거운 걸 많이 이고 다니고 연탄도 여기다 날랐거든.
앉아봐요.
어릴 때부터 연탄도 많이 여기다 날랐어.
<clears throat>
그냥 얼굴 봐갖고는 다들 놀래요. 누가 그런 나이 보고 아프냐고. 이거 보면 붙으면 붙어져. 그러니까 이게 넘어갔기 때문에 이걸 내가 어떤 데 되게 아플 때 막 마사지를 많이 하면은 조금 부드러워 확실히. 피도 다 빼봐서 내 손으로.
지금 67이라고? 이름이
이걸 막 이야기했잖아.
권영희? 3개월 정도 고치면 앞으로 한 20, 30년 동안은 써도 괜찮아. 3개월 동안 수술 안 하고 고쳐줄 테니까.
그러니까 이제 조건부를 하면 내가 고치지. 나 지금 돈 없어.
나는 돈 달라 소리 하는 거 아니고
고치고 나면은 내가 분명히 내 뭐 시골 가서 안 되면 내가 모시고 가서 살아도 살아.
선생님 말 들어.
예.
끝까지 딴소리 하지 말고. 3개월 동안 집에서 밥만 해주면 되고, 또 여기 주변에 이제 뭐라 그러지?
예, 요양.
아, 요양, 제가,
간병. 많이 인터넷 신문 나오지요?
아니, 이제 내 아는 사람이 있어. 그 하시는 분 아는 사람이 있어.
아니, 이제 센터 이야기해도 돼.
예, 그 센터에 이야기하면 해줘.
예, 다 알아.
그래서 일하면서 치료받아도 되니까, 내가 방을 한 칸 줄 테니까, 위에 있으면서, 3개월 동안 치료하면은 수술 안 해도 돼요.
근데 지금 나도 뭘 원하냐면은 골반 있잖아요.
음,
골반이 수술을 3번 하다 보니까 애기를 낳고 보니까 이게 너무 위에서 물렁거리 보면 벌어지잖아요, 사람이.
음,
이게 이렇게 돼야 돼. 골반이 오므라져야 되잖아요. 그 내가 볼 때 이렇게 벌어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축소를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모아주면서 다리 이것도 넘어간 걸 이렇게 하면은 내가 생각해도 될 것만 같은 느낌이 들어.
음. 자, <clears throat> 그거는 기술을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나한테 맡기면 되는 것이고, 내가 3개월 동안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로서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해보는데 내가 무턱대고 하는 것은 아니고, 한 주일 해보면 좋아지는 것이 느껴지고, 또 두 주일 해보면 좋아지는 것이 느껴지고, 한 달 지나면 좋아지는 것이 느껴져요.
그런데 나는 뭘 이렇게 생각하니?
음,
이 다리 금방 걷는 거 봤잖아요.
예,
이 이제 지금은 와서 이거 사다 비워가 너무 아픈 거 이거 흔들리면서 옛날에 이거 붙어갖고 같이 흔들렸어.
어. 아, 자, 지금 그거는 허리 하나도 안 아프게 내가 10분 만에 걸어가게 할 수 있어.
이거 흔들리면 이 다리가 나도 그 이야기 듣는데 꼭 수술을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
아, 그러니까 내 말 들어봐요.
잘 만지고 하면.
지금 내가 10분 만져주면 걸어갈 때 허리 안 아프게 해줄 수 있다고.
응.
10분만 해도.
정말 농담 아니고 콘쳐 주면은 내 그대 은혜를 하다들 해줄게.
어,
내가 나는 아까 이야기 난 어느 정도 처음 봤지만은 어느 정도 이야기했어.
어.
왜냐면 오빠 같아가지고 나도 외로운 사람이야.
자, 내가 <clears throat> 그런 건 그런 거는 이야기하지 말고, 허리 지금 통증 있어요?
엄청 동생들 든든한 의지가 있고. 시큰해 그거.
자, 지금 내가 10분 만에 다리 안 아프고 허리 안 아프게 해줄 테니까 한번 보자고. 되나 안 되나?
그 어떻게 침 맞출라 침도 막 무서워.
올려봐, 다리 올려봐.
살도 쪄가지고 막 엉망이야. 이렇게 하면 괜찮아요. 근데 나도 뭐 희도 돌아가 버려.
자, 이게 밥을 두 끼 먹는 살이라 그래. 그러면 치료가 잘 안 돼. 밥을 세 끼를 먹어야 치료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발가락이 나오나? <clears throat> 이렇게 돌아가잖아. 돌아가는 것은 잠이 부족해.
발가락 감각이 없어.
어?
야 보세요. 이건 근데 원래 완전 하도 마비가 붙었어 완전.
어,
마비가 바깥도 많이 안 움직이잖아. 에이 자꾸 떼띵떼띵하고 돼.
어, 자, 아파요?
아파.
감각이 없다면서 왜 아파?
아파, 아파. 근데 발가락에 내 맘대로 임의가 안 돼서 그렇지. 아유, 아파. 너무 아파. 아유, 아유.
이게 하체가 감각이 없다고?
발가락에 감각이 없었어요. 옛날에 발, 우리 아저씨가 날카로운 치즈도 감정이 없었어. 근데 많이 돌아온 거야. 내가 나와가 살면서 혼자. 아이고, 아이고.
그거를 내가 감각 돌아오도록 하는 게 BRT 마사지야.
아, 아파. 너무 아파.
자, 한번 걸어봐요. 허리 아픈가, 통증이 어떤가.
확실히 덜하지, 엄마.
덜하지?
희한하다.
어?
왜 그런 거야?
자,
여기 왼쪽이 많이 그랬는데 확실히 아까보다 낫네.
자, 또.
어머나, 희한하네.
내가 10분만 해준다 그랬잖아. 또 앉아봐요.
희한하네. 어머나.
왜?
아유, 아프면서도 희한하네.
왜냐하면 이게 <clears throat> 영상을 찍어놔야 내가 기억을 하고 다른 사람들이 이걸, 얼굴은 안 찍고 발만 찍는 거예요, 지금.
얼굴은 찍지 말고.
허리 안 아프게 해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아, 아유, 아이고, 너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아파.
자,
아유, 왜 그것만 해? 딴 데도 좀 해줘. <laughs> 너무 아프니까. <laughs> 너무 아프니까. 아이고, 아이고, 또 아파, 그러나. 나 맨날 이렇게 죽이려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거 다 막혀서 그러는 거예요?
다 막혀서 그래. 자, 그 다음에 오른다리를 올려.
그럴 거야. 내가 하도 이거 나 잘 안 돌아다녀요. 막 주둥이만 매일 막 별나지. 남의 집 돌아다니거나 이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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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아파.
자, 이거는 허리 아프고 다리 아픈 걸 다 고쳐줄 수 있어. 자, 이제 이거는 매일 100일을 해야 다 없어져.
아이고,
다리 아픈 거, 허리 아픈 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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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아이고, 뭐, 그냥 나 죽겠다. <laughs> 내가 생각에 골골 돌아가면서 해주면 되고, 그만, 그거 뭐, 아이고, 죽겠어. 아, 뭐, 어머, 아이고, 아이고, 너무 안 돼, 안 돼.
가만있어 봐.
응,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다 손이 왜 와?
아이고, 나 진짜 너무 아파. 요, 저쪽에서도 막 맨날 갱 나가면 나 막 싸워서 맨날. <laughs> 나 자기 해주다가 자기 병 나갔다 하더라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해.
좀 살살, 살살 올라가면서, 처음에는 살살 해가면서 그렇게 해야지.
알았어. 살살 넣어야 돼.
아이고, 세면에 바깥 손도 못 댔어, 그 사람들.
살살 넣을 거야. 알았어. 살살. <laughs>
<laughs> 내 힘이 더 쓸 거예요. 아우, 천천히.
자, 걸어봐, 이제.
아이고, 막 아파 놓겠니. 아파서 이면 날아갈 것 같으네, 씨, 날아갈 것 같아. 아파가지고, 아프니까 그냥 정신이 팍 들어가고는.
어때?
확실히 좀 낫지. 발바닥 우르르 해갖고 뭐 여기 나 모르겠네.
<laughs> 그게 아니고 통증이 없어지는 거예요, 이게.
아, 진짜. 예, 확실히 통증이 덜한데 진짜 하루아침에 안 되겠고.
어, 그런 거예요, 이게.
여기는 그거 안 눌려져요?
다 눌러줄 거야, 눌러줄 건데,
예, 내 느낌은 여기도 좀 눌리지면 밑으로 퍼지지 않니? 만드네. 아, 너무 아프니까.
아, 그거는 이제 기공소를 가지고 해줄 거예요.
아, 살살 혼자.
일단 이걸 가지고, 이걸 일단은 이제 이걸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세계가 있겠지, 차랑차랑.
아, 이게 나을 수 있는 거지.
아, 진짜 농담 아니고 아까보다 훨씬 부드러워요.
어,
여기 머리가.
그래요? 어. 그거를 이야기하는 거야. 허리 부드러워지면은 이제 또 본격적으로 치료를 한다고.
예.
근데 이거는, 실험을 해보는 거야. 이게 나을 수 있는 것이냐.
정말 그런다면 좋지요. 내가 나사만 주면 우리 동생들이 아이고 우리 자영안에 생겼나겠네. <laughs> 우리 동생들 정말로 착해요. 여롭고 잘생겼어요.
알았어. 이제 그러면 이제 본론적으로 들어가서 또 치료해 줄게. 이제 일단은 허리가 좀 덜 아프지요?
예, 예, 확실히 좀 나.
예, 알았어요.
엄마야, 나 신기하네. 근데 얘는 무릎이 막 우쭈우쭈해.
예.
무릎은 어쩔 수가 없어.
아니요, 무릎도 안 아프게 해줘요.
언젠가네.
어, 어,
살살. 그나저나 어떻게 해야 되나? 나는 이번에 추석 쉬고 가서 이제 동생들한테는 돈 벌러 간다 하고 본격적으로 올라오든지 설레야지 이제.
어, 됐어. 내가 시킨 대로 하면 돼요.
예.
여기까지 지금 10분 됐어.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방에 들어가서 또 기공술 해줄 거예요.
예, 오늘 이거 하고. 골반.